그녀는 왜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하였는가? 수상하고 은밀했던 지난 삼십 년, 그녀의 삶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엄청 났죠. 한여름이었는데 회의하는 날마다 짧은 치마며 딱 붙는 스킨 입고 왔는데 그날이었는지 스치기만 했는데도 어우, 그날 냄새가 장난 아니었어요. 별명이 랜데리였다니까, 랜데리. 아, 걔요? 저희 캠퍼스에서 엄청 유명해요. 향수를 어찌나 뿌리고 다니는지 자기 몸에 무슨 냄새 나는 거 일부러 가리는 사람처럼 엄청 뿌렸다니까요. 오죽하면 걔 룸메이트가 걔 때문에 후각을 잃었을 정도니까 말 다 했죠.
지금까지 만나본 여자 중에 제일 최악이었어요. 하려고 그러면 씻어가고 내 욕상 막 다 풀려버렸다니까.
이들의 분노는 무엇 때문에 사그라들지 않는 걸까요? 어렵게 그녀와의 만남을 가져볼 수 있었습니다.
아, 진짜 그날만 되면 아픈 건 둘째고 냄새나서 어디 갈 수도 움직일 수도 없었어요. 먹고는 살아야 하니까 학교도 가야 했고 회사도 안 다닐 수가 없었죠. 진짜 지금처럼 한여름에 더했죠. 지금도 완벽해요. 점점 날이 더워지니까 겨울잠 자듯이 나도 양복장 자고 조용히 숨어 지내야 하나. 솔직히 머리 삼 일 안 감은 것보다 더 간지러웠던 적도 있어요.
그녀는 왜, 무엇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질타를 받고 있는 걸까요? 대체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민, 그게 대체 무엇이었을까요? 그녀의 주변에 딱 한 명 남아있다는 친구를 어렵게 만나보았습니다.
안타깝죠. 근데 전 이해해요. 솔직히 그거 안 쓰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걸요? 솔직히 여자가 한 번도 안 그래봤다? 그건 백 퍼센트 뻥이에요. 그래서 제가 도움을 주려고요. 이게 저도 써봤는데 정말 좋고 효과 봐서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pH 약산성으로 여자의 민감한 Y존에 pH 밸런스 유지를 도와주며 깨끗한 세정과 산뜻한 마무리감을 느낄 수 있는 순한 여성 청결제거든요.
그녀에게 딱 한 명 남은 친구가 추천해준 바로 이 포피엠 테라피의 퓨어 여성청결제. 과연 이걸 통해서 그녀의 삶은 좀 달라졌을까요? 그로부터 이 주 후 궁금한이야기 Y팀에서 그녀를 찾아가 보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궁금한이야기 Y에서 나왔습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